기초생활수급자이신가요? 갑작스러운 장례 비용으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고민이 깊어지실 수 있습니다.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상황에서 장례를 준비하는 것은 큰 부담이 됩니다. 하지만 정부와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제공하는 장례 지원 제도를 활용하시면 보다 부담 없이 품격 있고 따뜻한 작별 인사를 나눌 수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장례 지원 제도란 무엇인가요? 기초생활수급자와 같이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 정부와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복지 서비스입니다. 지원 항목은 장례식장 이용료, 운구차량 비용, 관과수의 비용, 화장 및 봉안비 등 장례 전 과정에서 필요한 주요 비용을 포함합니다. 지역마다 지원 금액과 지원 항목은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많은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어 걱정을 덜어줍니다. 실제 사례로 본 기초생활수급자 장례 지원 효과, 저희가 도움을 드렸던 한 어르신의 경우 자녀가 없고 혼자 생활하고 계셨기에 장례 비용을 고민하고 계셨습니다. 지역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를 통해 기초생활수급자 장례 지원 제도를 안내받고 신청하신 후 장례비의 대부분을 지원받아 품격 있고 조용한 장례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어르신의 이웃들도 부담 없이 조문에 참여할 수 있어 더욱 의미 있는 작별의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